아니, 아니, 이렇게 하면은 근데 저그 입장에서 까다로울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그렇다고 선풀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야, 이거는.
그니까 이거 생더블 얘네 그냥 열 판 중에 두 판만 섞어서 하기 때문에
그렇지.
배톱 하면 나머지 빌드 다 이기거든요, 저그한테.
어, 이런 게 어딨어? 이런 법이 어딨어 도대체 진짜. 생더블 금지.
그니까 또 십이 함만 해도 또 팔 발악으로 또 대가리 깨고 싶을 때 깨고 이렇게 째고 싶을 때 째고, 어?
생더블 금지. 맞지, 맞지. 어?
뭐 어떡하란 말이냐 이거야.
그러네. 아, 맞다.
젊은 형 어서오세요.
팔발악도 있었지?
팔 발악도 있고 팔 발악 완화한 개사기 빌드도 있고 칠 발악도 있고
아, 맞다. 요즘에 팔발악도 빡세니까. 와, 갑자기 이거 땡더블 맞으니까, 와, 멘탈 나가네.
너무 많다 이거야.
아, 열 개 또 감사합니다. 고된 저그 인생님, 열 개 감사합니다.